오늘의 본문은 시편 4편 7절입니다. 주께서 내 마음에 두신 기쁨은 그들의 곡식과 새 포도주가 풍성할 때보다 더하니이다. 말씀의 제목은 내 마음에 두신 기쁨. 시편 4편은 시편 3편과 짝을 이루는 시입니다. 시편 3편을 아침의 시라고 한다면 시편 4편은 저녁의 시라고 부릅니다. 시편 4편에서 다윗은 압살롬의 무리들에게 담대하게 말을 합니다. 시편 4편 2절을 보면 인생들아 어느 때까지 나의 영광을 바꾸어 욕되게 하며 헛된 일을 좋아하고 거짓을 구하려는가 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것이 다윗이 말하는 그들의 악행의 내용입니다. 그들은 첫째, 다윗의 영광을 욕되게 했고, 둘째, 기름 부음 받지 못한 자가 왕의 자리를 노리는 헛된 일을 했고, 셋째, 그들의 반란을 정당화하기 위해 백성들에게 거짓된 행동을 했다는 것입니다. 세상 사람도 압살롬의 모습과 같이 행하는 것이 자신 인정받는 것이라고 생각을 할 것입니다. 그것이 이 땅에서 성공하는 길이라고 믿을 것입니다. 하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다윗의 경우를 보면 진정한 성공, 그리고 사람들에게 인정받는 길이 무엇인지 알 수 있습니다. 7절을 보시면 하나님께서 다윗의 마음에 기쁨을 두셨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런데 그 기쁨이 얼마나 큰지 세상 사람들이 자랑하는 풍성한 먹거리보다 더 크다는 것입니다. 어떠한 재물과 부유함보다, 어떠한 세상 자랑거리보다도 더 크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일까요? 그것은 세상을 창조하신 하나님, 천하 만물의 모든 영광을 소유하신 하나님께서 나의 편이 되셔서 나의 기도를 들어주시기 때문입니다. 다윗은 아무리 힘들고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의 영광을 늘 기억하고 그것을 마음에 품었던 것입니다. 오늘 하루의 삶에서 다윗의 마음에 두셨던 그 기쁨이 나의 삶을 통해서도 경험되어지는 은혜를 누리기를 소망합니다.